세계 인구의 영 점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온 인류의 정치, 경제, 문화를 주도하며 노벨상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 민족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대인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담긴 율법을 맡겼습니다. 그들이 율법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고 그렇지 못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 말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탁월한 민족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구약 성경은 이에 대한 결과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시작으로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 그리고 사사시대와 왕정시대를 거쳐 거듭되는 기회 속에 이스라엘은 어떠한 결말을 맞이했을까요? 지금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이스라엘의 삶을 구속의 관점으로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갈대아 우르에 살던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의 명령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보여줄 곳으로 떠나면 큰 민족을 이룰 것이라 약속해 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명령을 따라 하나님이 보여줄 땅인 가나안으로 향했습니다. 가나안에 도착한 아브라함은 자손을 준다는 하나님의 약속에도 불구하고 여종 하갈과 동침하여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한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지켜 그의 나이 백 세의 이삭을 허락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늙고 사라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데도 말이죠. 이삭은 그의 나이 사십 세의 리브가와 결혼하여 이십 년을 기다린 끝에 쌍둥이를 낳았습니다. 첫째 이름은 에서이고 둘째 이름은 야곱입니다. 하나님은 리브가가 임신했을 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겨야 한다는 말로 야곱을 선택하였는데 바울은 이 모습을 보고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한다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는 것은 행위와 상관없고 오직 부르시는 하나님의 뜻에 있다 말한 것입니다. 야곱은 뱃속에서부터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지만 그는 자신의 힘으로 장자의 명분을 얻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속여 장자의 축복을 받았고 이 일로 형의 위협을 피해 삼촌 라반의 집으로 떠났습니다. 그곳에서 삼촌 라반의 두 딸과 결혼했고 두 딸의 여종과도 결혼하여 열두 명의 아들들을 얻었습니다. 비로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완성된 것입니다. 야곱은 열두 아들 중 열한 번째 아들인 요셉을 가장 사랑했습니다. 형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요셉을 시기했고 결국에는 요셉을 애굽에 팔아넘겼습니다. 애굽에 살게 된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다 억울한 누명으로 감옥에 갇혔고 그곳에서 꿈 해석을 하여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총리가 되었을 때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 애굽을 찾은 형들을 만나 그들을 모두 애굽으로 초대했습니다.
이때 요셉은 형들을 향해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라고 말하였습니다. 은 이십에 팔려 종과 죄인이었던 요셉은 그의 삶이 하나님의 계획이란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애굽에 살게 된 야곱의 자녀들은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으로 인해 평탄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사백 년이 흘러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나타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아침에 애굽의 종이 되었습니다. 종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된 노동으로 소리쳤고 하나님은 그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에게 모세를 보내주었습니다. 당시 모세는 팔십 세의 노인이었습니다. 애굽에서 바로의 아들로 성장한 모세는 사십 세의 이스라엘을 도우려다 살인을 저질렀고 이 일이 발각되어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내며 가정을 꾸린 모세는 어느 날 떨기나무 불꽃으로 임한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부름으로 이스라엘을 돕기 위해 애굽으로 향했습니다. 젊고 힘있는 모세가 아니라 늙고 힘없는 모세를 불러 이스라엘의 구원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바로 앞에서 모세는 열 가지 재앙을 보여준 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를 건너 시내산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불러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말씀하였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은 율법이고 하나님의 언약은 옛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뜻이 담긴 율법을 맡긴 후 그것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 약속해 주었습니다. 광야에서 율법을 받은 이스라엘은 율법을 지켜 하나님의 백성이 돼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광야 사십 년은 불순종의 연속이었습니다. 율법이 내려온 날부터 이스라엘은 금송아지를 섬겼고 약속의 땅으로 첫 발을 디딜 때부터 원망과 불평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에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모든 정탐꾼이 부정한 말을 쏟아냈습니다. 애굽에서 건져내고 광야로 인도한 하나님이 약속의 땅도 들어가게 하신다는 것은 믿지 못한 것입니다. 결국 출애굽한 세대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모든 사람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여기에는 모세도 포함됩니다. 모세는 약속의 땅을 바로 앞에 두고 느보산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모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는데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자 들어갈 수 없던 약속의 땅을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율법으로 대표되는 모세가 지도자였을 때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었으나 예수님과 이름이 같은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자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의 관문인 여리고를 하나님의 은혜로 무너뜨리고 빠르게 가나안의 여러 도시들을 점령했습니다. 물론 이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모든 과정마다 이스라엘과 함께하여 가나안의 대부분의 도시들을 차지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렇게 차지한 도시들을 각 지파별로 분배하여 그들이 살 수 있는 땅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드디어 애굽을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갈망하던 땅을 얻게 된 것입니다. 땅을 분배받은 각 지파는 이제 점령이 아닌 정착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재판관으로 이해되는 사사들을 중심으로 분배받은 땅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우상숭배와 불순종에 빠졌고 하나님은 이방 민족의 압제로 그들을 심판했습니다. 심판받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고 하나님은 그때마다 사사들을 일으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왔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은 사사시대를 가득 채웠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이스라엘은 다시 죄를 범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고 심판 속에 이스라엘은 다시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으며 하나님은 그때마다 다시 이스라엘을 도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처럼 가나안 땅의 정착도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을 나왔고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을 정복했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에 정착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마음을 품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왕이 필요하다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왕을 요구하는 이스라엘을 향해 그들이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 말했지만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왕을 요구했습니다. 왕을 세우면 이스라엘이 부르짖더라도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을 것이라 말했지만 그래도 이스라엘은 왕이 필요하다 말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왕을 허락했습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의 왕은 사울로 그는 누가 봐도 왕이 될 만한 외모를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준수한 소년으로 이스라엘 중에 그보다 준수한 자가 없었고 그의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이만큼 더 컸습니다. 겉으로 볼 때 가장 왕이 될 만한 자를 왕으로 세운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겉모습과 달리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므로 왕의 자리에서 내려와야 했습니다. 자신이 해서는 안 될 번제를 하나님께 드렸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아말렉의 소유를 진멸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자는 우리에게 잘 알려진 다윗입니다. 다윗은 사랑받는 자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넓은 마음과 용맹한 성격으로 여러 번의 전투를 승리하여 이스라엘을 강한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훗날 큰 잘못을 범합니다. 우리아 아내 밧세바를 취하였고 그 죄를 덮기 위해 우리아를 전쟁터로 보내 죽인 것입니다. 사랑받는 자를 왕으로 세웠지만 그도 역시 온전한 왕이 되지 못했습니다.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자는 지혜로 유명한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여 탁월한 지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지혜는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만들었고 솔로몬의 이름을 널리 전해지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은 솔로몬에게 마냥 좋은 일이 아니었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을 찾아온 많은 이방 여인들을 사랑했고 그 여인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습니다. 솔로몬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과 같은 마음이 아니었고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도 온전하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탁월한 자들을 왕으로 세웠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왕이 된 자들이 범죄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사람의 다스림에는 한계가 분명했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열두 지파로 모인 이스라엘을 두 개의 나라로 나누었습니다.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는 남유다가 되었고 그 외의 열 지파는 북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과 다윗의 혈통을 가진 남유다는 북이스라엘보다 정통성을 갖춘 나라였지만 시간이 지나며 북이스라엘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모두 범죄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정복되었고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정복되었습니다. 바벨론에 정복된 이스라엘은 그 무엇도 기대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성전은 무너졌고 그 안에 보물들을 빼앗겼으며 나라를 재건할 인재들은 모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종교적으로도 민족적으로도 나라를 되찾을 방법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아브람을 부르며 시작된 이스라엘의 역사가 공식적인 최후를 맞이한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맺어진 언약은 지켜질 수 없습니다. 가장 탁월한 민족에게 율법을 맡겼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탁월한 자들 가운데 탁월한 자들을 택해 나라를 다스리게 했지만 그들이 다스린 나라는 하나님 나라가 되지 못했습니다. 수없이 많은 기회를 주었지만 그들의 선택은 언제나 죄였습니다. 항상 율법을 거론하고 제사를 쉬지 않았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이 가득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갈대아인이 세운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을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부르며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다 말하였는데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지 않자 그들을 부르신 곳으로 다시 돌려보낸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실패는 분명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맡겨진 율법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언약을 허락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기 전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이와 같은 약속을 말씀하였습니다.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새 언약을 허락하신다 말씀하시며 이 언약은 출애굽 때 맺은 언약과 다르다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그 언약을 깨뜨렸기에 이전과 다른 언약을 맺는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새 언약의 특징은 사람의 행위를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옛 언약은 사람의 행위에 따라 결과가 달라졌으나 새 언약은 사람의 행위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말씀하십니다. 오직 은혜로 하나님이 일하여 그들을 구원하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새 언약은 바벨론이 페르시아에 정복되며 구체화됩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냈고 예루살렘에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너진 성전과 잃어버린 도시를 재건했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십팔 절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긍휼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이끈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성전과 도시를 재건했지만 여전히 나라를 되찾지 못했습니다. 페르시아가 헬라 제국에 넘어가고 헬라 제국은 로마가 되었지만 여전히 이스라엘은 다른 민족의 지배를 받아야 했습니다. 다른 민족의 지배에서 벗어나기 위해 여러 번 몸부림쳤지만 이스라엘의 몸부림은 번번이 제압되어 더 큰 위기를 초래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이 의지할 것은 하나님뿐이었고 이스라엘은 과거의 실패를 반면교사로 다시 한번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을 만족시키려 했습니다. 새 언약을 주었지만 여전히 옛 언약만 의지한 것입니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 언약의 중보자인 예수님이 이 땅에 왔음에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왔지만 말씀을 따른다고 말한 자들이 말씀이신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물론이고 예수님의 행한 일을 보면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온 예수님을 박해했고 그것도 모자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고 말한 자들이 하나님을 죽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은 도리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 되었습니다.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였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말씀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자신의 죄로 여겨 우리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실하게 증거하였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 의하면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 말하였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율법을 다 이루었고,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에 의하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말하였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심으로 율법을 완성하였습니다. 드디어 아브라함의 자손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나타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 것입니다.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민족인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맡겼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함으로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여러 번 기회를 주고 부르짖을 때마다 도와줬지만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지 못했습니다. 옛 언약은 깨어지고 그들은 남편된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사람에게 맡겨진 구원은 언제나 실패한다는 것을 이스라엘의 역사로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의 구원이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같은 죄인을 사랑하여 우리에게 새 언약을 허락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마치 병든 자녀를 살리기 위해 자신의 전부를 내던진 부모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전부를 허락하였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많이 가진 분이 자신의 전부를 포기하고 우리를 선택한 것입니다. 비록 세상에서 우리는 귀한 자가 아니지만 하나님에게 우리는 누구보다 귀한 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언제나 부족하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차고 넘칩니다. 그 사랑을 의지해 우리의 믿음을 뒤흔드는 세상에서 구원만큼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교회로 부름받은 성도의 삶이 되기 바라며 오늘 말씀 맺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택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지하심으로 모든 것을 알고 있고 전능하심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에도 우리를 택하여 구원하여 주심 감사합니다. 계속되는 기회에도 계속해서 죄를 짓는 이스라엘처럼 우리의 삶도 계속해서 죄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못된 마음과 악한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하고 마치 절규한 사람처럼 하나님을 대하기도 하며 주유를 위해 찾는 주유소처럼 은혜가 고갈될 때만 하나님을 찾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없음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우리의 삶을 용서하여 주시고 성경의 말씀대로 이러한 우리의 삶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죄인을 찾는 하나님 앞에 누구보다 확실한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오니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